여기는 중앙시장이고요. 오늘은 연탄 불고기를 먹으러 왔습니다. 간판에 가게 사장님 얼굴 있으면 맛집일 가능성 큰 거 아시죠? 여기가 전주에서 유명한 야식집입니다. 연탄불 돼지구이로 유명한 곳인데, 어, 일단은 그러면 연탄불 돼지구이로 시작해봐야죠. 네. 그 다음에 김밥 있어야 돼, 김밥. 여기 국수 맛있어요. 국수. 국수하고 돼지구이 두 개하고 김밥 두 개, 국수 하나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가락국수가 아니고 서비스 오뎅국이랍니다. 계란도 두 알이나 제대로 진한 포장마차 오뎅국. 전주에서 연탄불고기가 유명한 곳이 두 군데가 있는데 그 두 군데가 전부 중앙시장에 있어요.
우리는 이천오백 원짜리.
아, 분량 장난 아니에요. 음, 엄청 부드러워요. 엄청 부드럽고 잡는 일도 없습니다. 비계가 정말 비율이 좋네. 이 연탄불고기를 먹을 때에는 고기를 밑에 한 장 깔고 김밥을 올립니다. 마늘 한 점 딱 해서
원래 토목을 해. 원래 토목? 진짜요. 나는 나는 전문가요. 진짜 토목이지.
음, 맛있어요, 맛있어요. 국수도 <clears throat> 아우, 좋다. 국물이 오뎅 국물하고 맛이 다르네. 육수가 따로예요. 면발 진짜 쫄깃쫄깃하다. 여기가 팔십사 년도부터 했다고 하니까 몇 년도야? 그러면은 사십일 년, 사십일 년 된 집입니다. 딱 해가지고
땜빵하고 땜빵하고.
그러니까 내가 볼때 유지는 현장책
땜빵하고.
예, 고기를 먹을 때 밥을 싸 먹으면 정말 맛있잖아요. 근데 <clears throat> 여기는 밥 대신에 김밥을 넣어서 먹습니다. 이 김밥이 안에 들어간 게 거의 없는데 그 슴슴하면서 담백한 맛이 꽤나 매력 있어요. 음, 이 불고기랑 합이 되게 잘 맞습니다.
뭐 나하고 얘기하다가
맛있다. 음. 어, 국수 얼마야? 가락국수가 사천오백 원인데 정말 맛있다. 면이 어떻게 쫄깃할 수가 있지? 여기서 면을 직접 뽑으시지는 않을 건데 <laughs> 왜 이렇게 맛있지? 근데 여기가 맛있는 게 좀 많은데 파티원이 둘밖에 안 되면 먹을 수 있는 영역이 적어져가지고 좀 파티원을 한 네 명 정도 구성해서 오는 게 좋지 않을까. 음. 오징어 볶음에 소면을 추가해서 먹을까? 오케이. 일단 오징어 볶음부터 먹고 그 다음에 소면 시키게요. 저희 오징어 볶음 하나 부탁드릴게요.
네.
이 중앙시장이라는 동네가 참 재밌습니다. 일단 반찬집 중에 기가 막힌 반찬집들이 많고, 호떡집, 닭내장탕, 연탄불고기집들, 그 다음에 숯불구이집까지 맛있는 집들이 많이 있어요. 언제 한번 중앙시장 특집도 한번 해봐야 되나? <laughs> 중앙시장 특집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음. 여기 먹을 집들이 근처에 전부 걸어서 뭐 한 이십 미터, 삼십 미터 사이로 쫙 분포해 있습니다. 이거저거 먹고 이 호떡 같은 거 싸들고 가기도 좋고 괜찮을 것 같네. 그것도 한번, 한번 연구해 보겠습니다. 음. 어, 나왔다. 오징어 볶음. 국물이 거의 없이 완전 바닥바닥하게. 음, 맛있네. 오징어가 겁나 탱글탱글함. 아, 네, 볶음도 잘해요. 여기에 소면 추가가 따로 있거든요. 저희 이 추가 소면 하나만 주세요. 비벼 먹게요. 네네. 네. 그러니까 일단은 두 명이서 오면 돼지구이 두 개에 김밥은 하나 시키면 양이 좀 모자랍니다. 동량 하나하나 해서 돼지고기 둘이면 김밥 둘 해가지고 먹고, 가락국수도 먹어야 돼. 가락국수는 면이 기가 막혀요. 이, 이 쫀득쫀득한 면이 기가 막혀서 요거 꼭 먹어야 되고, 그 다음에 위장에 좀 여력이 남았다 그러면은 볶음류로 하나 먹는 거 괜찮은 것 같아. 오징어 볶음 맛있어요. 오징어 볶음. 음. <laughs> 아, 사십일 년? 원래는 여기가 아니라 이 아래쪽에 있었어요. 아래쪽에 있었는데 좀 더 크게 이사를 하셨더라고요. 음. 아, 소면 왔다. 고맙습니다.
<laughs> 맛있겠다. 이게 소면을 막 삶아가지고 갖다 주시네. 이게 삶아가지고 꺼내서 뭉쳐놓으면 뻣뻣하잖아요. 그때 마르고.
그 선배님 옛날에
아따, 소면 탱글탱글하니 좋네. 어? 매운네. 매운 냄새 올라온다. <laughs>
쟤는
때깔 좋다.
쟤는 얼마?
아. <laughs> 야, 소면. 어. <laughs>
너나 나나 가정을 세우고 다 했는데 배우자가 배우자가 나를 열
음.
개적인
아, 이거 얼얼하다. 이게 오징어 볶음 사이사이에 청양고추가 이렇게 이만씩하게 쓸어져 들어가 있거든요. 딱 중간중간 씹히는 그 맛이, 아우, 좋다. 매우 자극적이고 좋다. <laughs> 이 안에 들어있는 고추를 꼭 넣어서 먹어야 돼.
그 나이
음, 맞아. 아, 속이 다 개운하네.
내가
아. 오늘은 전주에서 사십일 년 된 야식집에 방문해 봤습니다. 역시 명불허전. 아, 만족스러워요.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오늘도 맛있는 하루 되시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맛있어. <laughs>
내가 그때 얘한테 그런 식으로 얘기했다니까. 아, 그런
음.
나중에 그 재산 때문에 내가 나중에 같이 그건가?